파종하는 모습입니다. 여기도 다 똑같아요. 차이는 없습니다. 모판을 놓고 그 다음에 네트를 잘 형성할 수 있는 상토를 넣은 다음에 상토가 깔리면은 이제 여기에 물을 한번 주시는데, 여기다가 이제 그 물 500에다가 아쿠도 100ml 한 병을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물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. 평균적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한 판에 1리터 정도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살충 살균제를 위에다 까신 다음에 아트플랜과 키다리병 예방약으로 침지를 한 볍씨를 말린 다음에 이렇게 넣습니다. 이게 중요하신 게 안 말른 걸 이렇게 되면은 이게 묻혀서 나가요. 그러니까 최대한 말리신 다음에 넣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상토를 덮어주시면은 끝. 혹시 파종할 때 가장 주의해야 될 상황이 뭐가 있을까요?
예. 가장 주의할 게 상토가 금방 한 걸로 파종을 해야 잘 되지 묵은 상토는 못 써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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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묵은 거는 왜 안 돼요?
이게 물에 들어가면 묵은 상토는 다 떠요.
아, 물하고 안 붙고 뜨는구나.
떠가지고, 예, 그래서 종자만 남아가지고 이 씨가 자랄 수가 없어요.
네. 네.
두 번째는 또 약.
약.
예, 약이 좀 잘못되면은 약해를 많이 입어요.
네.
이게 간척지다 보니까 물이 짜가지고 뿌리 활착이 쓰면은 좀 이 뿌리가 잘 형성이 돼요.
아. 네. 아, 네트가 잘 된 놈을 가져 심어야 여기서 활착이 잘 되겠네요, 그러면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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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아쿠도 일부 쓰시는데, 쓰시는 뭐 이유가 있으셨나요, 혹시?
예. 그 유튜브를 보니까 또 거기 뭐 그 팀장이 나와서 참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많이 이쪽 저쪽 뭐 경기도 어디야 남양만인가 거기에서도 그런 것도 좀 알려주고, 그래서 수도작에서 좀 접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해서 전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이 한번 된 겁니다.
처음에 저희 제품으로 파종을 다 하고 나서 지금 육묘의 거의 마지막 단계에 와 있어요. 이제 그 다음 주부터 바로 정식이 들어가십니다. 근데 이쪽 위쪽 같은 경우는 이제 아쿠도로 처리한 저희 묘종이고요. 이 밑에 같은 경우는 기존 썼던 제품 관행대로 사용을 하셨어요. 한번 모판을 하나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와, 여기 너무 안 좋다. 와, 차이가 많이 나요. 보니까 이쪽이 기존 대조약제고요. 이쪽이 저희 아쿠도로 들어간대. 자, 네트 한번 봐보겠습니다.
좀 심각한데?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, 지금 이게. 여기에 전문으로 저희 걸 파종해 주시는 분이 묘 관리를 계속 해주고 계시는데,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것도 아쿠도 들어간 쪽이 확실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네트도 그렇고 위에도 그렇고, 네, 좋더라고.
아, 걔 좋잖아. 그 내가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일단 뭐 올해 지금 그 업자가 일단 뭐 딴 때는 조금 많이 실패를 했었는데 올해는 무난하게 지금 잘 나가고 있어.
네. 네. 아, 잘 나가고 있어요? 네, 다행이네.
예.
그래서 여기 실제로 와서 한번 봐보고 있는데, 위 상태도 보시면 키도 그렇고 주저앉은 데가 있고요. 되게 안 좋아요. 근데 저희 처리한 데는 보면 균일하게 다 올라왔어요. 이건 찢어져. 뿌리가 안 좋아. 찢어져.
육묘를 신청한 거를 13만 장 정도 주문 받은 거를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
네. 13만 장이요?
예.
아, 그럼 여기서 다 키워가지고 이제 조합원 분들한테 공급을 해주시는 건가요?
이제 육묘 날짜를 미리 받아가지고 그 날짜에 맞춰가지고 이제 저희도 작업 날짜를 맞춰가지고 계속 생산하는 겁니다.
네. 아, 그리고 생산을? 그럼 공동으로 여기서 다 해주고 있는 거네요?
예. 그렇죠. 저희 직원분들이랑 예, 공동 작업해가지고 나가고 있습니다.
네.
예. FMC에서 그 나온 제품인데 아쿠도랑 루엔스를 처음으로 지금 적용해가지고 육묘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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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저는 작년에 아쿠도 누엔스로 낙종을 해서 전이용을 했었습니다.
네. 네. 아, 하셨었어요?
예.
해보니까 좀 결과가 어떻던가요?
일단 잘록병하고 잎꽃병은 하나도 없이 모가 좋아가지고 뿌리도 잘 쩔고 그래서 지금 농협에 올해 대조구식으로라도 한번 경험을 해봐라 해서 지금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사용 방법은 그냥 물 타가지고 종자가 낙종된 후에 흙이 담아진 이후에 아쿠도 누엔스 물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고요.
네. 네. 네네. 올해는 좀 어떠실 것 같아요?
뭐 작년에 좋았으니까 올해도 좋겠죠.
아, 이 재배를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되는데, 그 재배 관리 가장 큰 포인트가 뭐가 있을까요? 말씀해 주세요.
뭐 물 관리가 가장 중요, 온도는 뭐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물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요.
네.
계속 계속 물이 담아 있는 것보다는 물을 뭐 줄 때 한번 많이 주고 또 물을 말릴 때는 좀 말리고 해서 뿌리를 잘 쩔게 하면 잘 클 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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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면 아쿠도 루엔스가 어떻게 들어가는 거죠, 여기에?
2리터짜리 한 병, 네, 아쿠도 100ml짜리 두 병.
네, 물 얼마예요, 이거?
예, 1톤, 1톤, 1톤.
1톤에 루엔스 하나, 아쿠도 2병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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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이거 한번.
맞습니다. 예, 예.
이렇게 다 파종이 끝나면은 이렇게 보관을 하고 나서 나중에 치상을 하게 됩니다. 그럼 치상을 하고 다시 아쿠도 100ml 2병, 루핸스 2리터짜리 1병을 물에 천에 타셔가지고 부직포 덮기 전에 처리를 한번 해주시고요. 또 똑같은 방법으로 출하 일주일 전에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. 이게 보시게 되면은 아쿠도 루핸스 쓴 놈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표시해 놨습니다. 그리고 대조약제는 이렇게 표시를 좀 안 해놨고요. 중요한 거 체크해야 될 사항이 이제 뿌리를 봐야 되겠죠. 그럼 임의로 이 앞에 있는 물을 한번 선발을 해가지고 뿌리 상태를 한번 봐볼게요. 보시게 되면은 이쪽이 아쿠도 루엔스를 처리한 매트고 이쪽이 대조약제 처리한 매트입니다. 일단 밑에 형성된 것도 확실히 아쿠도 루핸스 쪽이 더 좋고요. 네, 보셔야 될 게 이 뿌리의 깊이 정도. 확실히 처리한 놈 쪽이 뿌리가 양상이 위까지 잘 치고 올라왔어요. 근데 아직 처리한 놈 밑에만 이렇게 좀 양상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오늘 이제 부직포를 걷어내신 거예요?
예.
한 며칠 정도 됐죠, 지금? 저 파종하고 나서?
20일 날 오후에 쳤어요.
20일 날 오후에?
예. 모 상태 봐가지고 모판이 말랐을 때만 이제 물을 대주는 걸로.
네.
뭐.
그러면은 뭐 특정 뭐 며칠 한 번이 아니고 이제 물을 다 들어봤을 때 무게감을 보고 결정하시는 거예요?
그렇죠, 그렇죠. 한 이틀 간격으로는 한번 넣어야 될 거예요.
이틀 간격으로 한번.
예.
처음에 파종하실 때 아쿠도 루핸스 넣으셨는데 지금 오늘 그 걷어내시니까 좀 결과는 좀 어떠신 것 같아요?
뭐 결과는 아주 좋고요. 뭐 이 상태로 이제 가지고 이제 본논에 가서 이양하면서 아쿠도 댄스를 또 본논에 시험 적용할 거니까.
네.
안에 타이머 스위치가 있습니다.
네.
타이머 스위치하고 분사량 조절하는 스위치가 또 있어가지고 내가 타이머로 뭐 얼마 간격으로 쏠 수도 있고 그 양을 또 조절해서 쏠 수도 있고.
네. 아, 네. 네. 아, 그럼 이걸 이양기다가 설치하신다는 거죠?
네, 이걸 이양기다 설치해서 사람이 뿌릴 수 없으니까 기계가 가면서 뿌릴 수 있도록 그렇게 설치하려고 합니다.
네. 네. 그럼 모가 심기고 그 다음에 뿌려지는 건가요?
그렇죠.
아, 네.
이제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. 모 심기 전에 다 달면 모 심기 전에 뿌리고 모가 심어질 수도 있고요.
네. 아, 그렇게 해가지고.
예, 예.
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올해 아쿠도 루엔스를 사용을 할 예정이신 거고.
그렇죠. 이걸 이용해서. 아쿠도 2병, 루핸스 2병 이렇게 해서 이 제톡스로 뿌릴 예정입니다.
1500평에.
예.
아, 네. 저기 작년 혹시 기억나세요? 저기 한 군데다가 제가 루핸스 아쿠도 뿌려놨던 거? 거기 수확량 어땠어요?
아, 거기에 조금 나왔어요.
나왔어요?
예.
쭉정이가 덜 나왔던데, 확실히.
덜 나오고 소출도 더 나오고. 거기서 한 백 정도, 한 800, 아, 한 700 정도, 700kg 정도 더.
아, 700 정도? 아,
작년에 소출이 적었는데, 다른 데 다 적었어요.
네. 아, 다 적었지.
적었는데, 예, 적었는데 그 와중에도 좀 그렇게 나왔어요. 잘 나왔어요.
아, 그래도 나오셨어?
그 전문으로 비는 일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, 뭐 농사도 지면서 예, 해갖고 우리 김광열 사장님 거고 제 거만 작업을 해요.
아, 농사, 아, 지으시면서? 아, 그렇게 하시는구나.
예.
여기 좀 올해 어떤 것 같아요, 올해? 여보시니까.
지금 올해 뭐 좀 작황이 좀 안 좋다고 하는데 우리 김광열 사장 거도 여기는 지금 4태급씩 나오면 평년작보다 조금 더 나오는 거예요.
음, 음. 평년에 보통 몇 개 정도 나오세요?
평년에 보통 3개 반에서 4개 나오는데 평년작 하면 3,500kg 예상하는데 여기는 지금 제가 예상하는 한 4,000kg?
네, 네, 네. 4,000kg? 여기가 몇 평?
1,500평.
1,500평에?
예.
<laughs> 사장님도,
여기 뭐 누엔스 순대 작년에 감자 캐고 감자 심어서 도열병 와가지고 약을 8번 했다고 작년에 촬영 한번 했던데 거기에서.
네. 아, 예. 네, 네,
올해는 사람 감자를 안 심고 그냥 일모작만 했더니 뭐 바람도 안 맞았고 수확량이 한 4,000kg는 나올 것 같아요.
네. 음.
아무리 못 나와도.
잘 됐네.
아쿠도 250mm, 루핸스 5리터 하나.
아, 우리 다 하나.
예.
어,
아쿠도도 100리터씩 나눠서 쓰려는 게 힘들더라고. 아까 250ml씩 그냥 500ml짜리 갖고 반병씩.
뭐, 돈이 있는데, 이것까지.
내 눈에다 더 넣는 거니까 상관이 없죠.
아, 이거 상관없죠.
예.
코멘트 들어간 데는 수확 좀 있어야죠, 거기는.
수맨드 들어간 데는 지금 수확을 이제 이거 이제 피고 내일이나 모레쯤 정도 수확을 하려고 그러고 지금 루핸스 들어간 데만 수확을 하고 있어요. 올해는 뭐 전반적으로 3,000km에서 3,500km 많이 나오는 분이 3,500km라고 하더라고.
네. 3,500kg? 3,500에 하면은 한 500kg씩 더 나오는 거네요, 그러면은.
그렇죠. 500km씩은 더 나온다고 봐야죠.
어. 저 볏짚 왜 저기 안 싸요?
볏짚은 꼭 논에다 넣어줘야.
네. 아, 넣어줘야 돼요?
예. 다음에 여기다가 감자를 하든 벼를 하든
근데 다들 이거 돈 때문에.
이거 20만 원 받으려고 팔면 제가 봤을 때는 농민이 30만 원 손해봐요.
네. 음.
50만 원 손해봐요.
아,
예. 땅에다가 줘야, 당연히 줘야 다음에 벼가 먹든 뭐 감자가 먹든 먹을 거 아니에요.
음, 음.
큰 돈일 수도 있는데 대신에 수확할 때 이렇게 차이가 나잖아요.
네. 네. 하긴.
당연히 땅에다가 나는 돌려줘. 좀 팔들 안 해요.
음, 음, 음.
무조건 다 환원하지. 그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.
네, 맞아요.
예.
이게 2톤짜리라고 하던데? 네.
2톤 한 300 정도 될 거예요.
아, 2.4 정도?
예.
와, 두 개씩 나온다는 얘기네요, 이걸로는.
그렇죠. 이걸로 두 개씩 한 필지. 이제 저쪽 같은 경우에 눈이 좀 작은데 300평 좀 넘는데 거기서도 4,000kg 나왔으니까.
네. 와, 여기 다 신동진이죠?
네, 저는 신동진벼 전량 계약 재배합니다.
아, 이 콤바인이 제일 좋은 거예요, 사장님?
지금 이제 신형이 나왔죠. 그보다는 이제 135마력.
아,
얀마도 130 몇 마력이 나왔고, 이건 지금 112마력 전 단계.
이거는요? 112마력?
예.
아, 이것도 엄청 빠른 것 같아요. 나 보니까 막 확 하던데, 그냥.
그리고 뭐 이 새끼도 130마력대로 나왔고.
아,
힘이 좋죠, 마력이 좋으면.
힘이? 저 정도면 충분하지 않아요?
충분한데 이제 경지명들이 커지고 영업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이제 마력수를 올려서 더 빨리 작업을 하려고, 아무래도 더 빠르거든요.
네. 네. 아, 빨리긴 빨래요, 확실히.
예.
여기도 후딱후딱 끝내더라고요, 보니까.
예, 빨리는 비는데 신동진벼가 이제 병이 심하다 보니까 전남 전북이 그래서 자꾸 농민들이 다른 벼로 바꾸자 바꾸자 하는데, 뭐 저는 작년에도 아쿠도 루핸스 썼고 올해도 썼는데 병해충이 이놈만 전에 작년에 안 썼었는데 이놈만 8번 약하고, 올해도 여기는 지금 3번 약했어요.
네. 아, 네. 네.
3번.
아, 루엔싹 들어가고, 약은 세 번만 하시고, 병기는 하나도 없는 것 같더라고, 보니까요.
네.
네, 조금 그 깨시무늬처럼 이렇게, 예.
조금은 있어요. 조금, 예, 깨시무늬하고 세균성 과열마름병이 이쪽이 심했거든요.
아, 배알도 있었어. 예.
그런데 아주 깨끗한 편이죠. 지금도 뭐 없다고 할 정도로 깨끗한 편이에요.
여기 콩밭 밑에는 저기는 뭐 와장 났던데, 콩밭 밑에는.
예. 뭐 또 일찍 심은 일모작이 더 심한데 이건 일모작이거든요.
예.
근데도 예.
아, 농약만 몇 번 덜 하더라도 여기가 드론 살포예요, 아니면 뭐 어떤 걸 하는 거예요?
저는 강력방제기 살포.
아, 방역방제기로?
예. 드론 살포는 병해충을 완벽하게 케어할 수가 없어서
방역살포기,
500씩 쏩니다. 한 필지에.
그거 한 5번 들 쏘신 거잖아요, 그러면. 세 번, 세 번 쏘.
그렇죠. 이게 저는 강력방제기가 있으니까 500씩 쓰면 좋은데 저는 좀 더 쓰고 쓰죠.
더 쓰시지.
어차피 제 기계니까. 8필지 약 타가지고 4,000리터짜리니까 그런 가지고 한 6필지 정도 한다
아,
생각하고 뿌리죠. 예. 약은 정량을 넣어서.
정량으로.
예.
방역방제 저기 뭐 넣은 건 없어요? 그때 들어간 거는 따로.
방역방제기에 따로 들어가는 것은 저는 뭐 별다르게 들어가는 건 없고 마거킹 쓰고요.
아, 유수형성기 전이죠.
그때 유성경쟁 전에 마거킹을 한 2회 정도 약할 때 이게 목이 올라오기 전에 하잖아요.
네. 아, 네. 올라오기 나오면 또 정신나는 거예요.
예, 이게 7월, 8월 접어들면서 한번 모계하고 상관없이 한번 하고, 그다음에 이제 모계가 막 비칠라고 유수형성기 때 한번 하고, 그다음에 모계 나와서 하고 합니다.
네. 네. 아, 여기 나왔어요.
그러니까 4번 할 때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.
아, 와, 금방 비네. 엄청 빠르네. 매년 빌 때마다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진짜. 빨리다는 생각이 안 드는데 되게 빨라요, 그냥.
예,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잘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나라도 있긴 있죠.
우리나라 없잖아요. 아, 지금 나오는 거 있어요? 아, 사람?
삼산, 대동,
아, 대동에서 나와요?
뭐 동양, 복제
아, 요즘 다 보고 다니면 뭐, 약 받고 쓰시니까.
나오죠. 우리 13개 갔냐?
아, 1등 13개?
아까 그 땅굴 13개.
아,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지금.